안녕하세요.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. 지금 제 앞에는요, 연한 보라색 꽃이 핀 식물이 있습니다. 이 식물은 섬초롱꽃입니다. 섬초롱꽃. 섬초롱꽃의 모습을 자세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섬초롱꽃은요, 이렇게 뿌리에서 나는 잎은 모연합니다. 잎자루가 자주색을 띠고요. 잎자루 가해로 약간 초록색의 긴 잎이 이렇게 잎자루 끝까지 이렇게 이어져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잎 하나를 보면요, 이렇게 잎자루 끝부분에서 크게 중심맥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다시 갈라져서 그 세맥을 내는 형태가 되어 있고요. 잎 가장자리는 큰 거치와 작은 거치가 이렇게 반복되는 이중 거치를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잎 뒷면은요, 잎맥 부분이 도드라져서요, 매끈하게 이렇게 있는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듯이 그 잎 자루에 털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. 꽃을 달기 위해서 올린 줄기에서 나는 잎은 이렇게 어긋납니다. 어긋난 잎을 하나 자세히 살펴보면요, 이렇게 잎자루 옆에 긴 잎이 있고요. 긴 잎 그 끝에서 이렇게 중심맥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갈래로 갈라져서 이중 거치를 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어긋난 잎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새로운 가지가 나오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이렇게 잎 겨드랑이에서 가지가 나오고 그 끝에 꽃을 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꽃의 모습을 이렇게 살펴보면요, 이렇게 꽃받침이요, 이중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꽃받침은 그 꽃받침의 끝이 이렇게 가늘게 길게 빠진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꽃받침이요, 하나, 둘, 셋, 다섯 개가 있습니다. 다섯 개. 꽃받침이 다섯 개가 있고요.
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요, 꽃 잎은 통꽃인데 다섯 군데가 이렇게 갈라져서 꽃 부리가 다섯 개로 갈라져서 이렇게 뾰족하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꽃 속을 보면 붉은 반점이 빼곡히 이렇게 찍혀 있는 모습이고요. 암술이 이렇게 세 갈래로 갈라져서 있는 모습이고, 저 밑에 이렇게 수술이 보입니다. 이렇게 꽃은요, 이렇게 아래쪽을 향해서 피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요, 꽃이 달리는 곳에 이렇게 잎이 한 장 있고요. 거기에서 겨드랑이에서 꽃자루가 올라와서 이렇게 꽃을 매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오늘은 섬초롱꽃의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